여수 지역 곳곳에 흩어져 있는 충무공 유적을 스토리텔링으로 접목시켜 관광 자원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충무공의 고장 여수를 새롭게 조명해야 할 필요성을 어제에 이어 집중 보도합니다. 순천대 차기 총장 후보로 일곱 명의 교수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내일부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고 오는 유월 십일 선거가 치러집니다. 순천시가 정원의 도시 청사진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정원도시로 롤모델이 되고 있는 뉴질랜드 크라이스트처치를 현장 취재했습니다. 광양항 물동량이 지난해에 비해 감소했습니다. 컨테이너 화물과 비컨테이너 화물이 모두 줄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전남 동부권 소식입니다. 여수 지역에 이순신 관련 유적지는 많지만 제대로 알려지지 않고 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유적지 홍보뿐만 아니라 여수만의 이순신 이야기를 유적지에 접목시켜 이를 관광 자원화하는 작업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첫 소식 김종태 기자가 전합니다.
임진왜란 일 년 전 천오백구십일 년 이순신 장군은 전라 자수사로 여수에 부임합니다. 여수 시전동에 위치한 선소에서 거북선을 최초로 만들고 수군 출정식을 가진 곳도 여수입니다. 또 효성이 지극했던 이 장군이 전쟁 중에 어머니를 여수에 모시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순신 이야기들은 다른 곳보다 얼마든지 여수 관련 스토리로 차별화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지난 이천구 년 여수시가 여수만의 이순신 이야기를 담은 스토리텔링 용역을 마쳤으나 아직 체계적으로 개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진남관과 이순신 광장 등 이순신 관련 유적지를 돌아보는 시티버스를 운영하고 있지만 반응이 신통치 않은 것은 이런 이유입니다. 이순신 관련 스토리를 체계적으로 엮지 못하고 단순히 유적지만 돌아보는 재미없는 관광 코스에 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금년 하반기부터는 기존 코스에다가 이순신 장군 어머니 사시던 곳 흥국사, 노도 전망공원을 연결하는 코스를 추가 확대 운영할 계획입니다.
최근에는 여수문화원이 나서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를 창으로 바꾼 이순신가 전수관을 개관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거북선 축제하고 수군 출정식은 다른 지역에서는 하지를 못합니다. 여수에서만이 할 수 있는 것이 거북선 축제, 수군 출정식. 그 문화 해설사도 있지만은 이순신 해설사를 만들려고 저희들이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제라도 이순신 장군의 스토리를 유적지별로 따로 세분화해 관광 자원화하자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전체적인 프로그램을 짜야 되고요. 그 프로그램에 맞춰서 코스 개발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각 지역의 특성에 맞는 따로따로 개발을 하는 게 바람직할 겁니다.
가는 곳마다 이순신 발자취가 남아있어 충무공의 이야기를 만날 수 있는 여수. 다른 지역과 차별화된 이야기를 어떻게 개발하고 전승하느냐가 충무공의 업적을 기리고 관광 활성화하는 중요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종태입니다.
전남개발공사가 여수 경도 골프장 매각과 관련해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전남개발공사 양재문 사장은 최근 기자간담회에서 공사가 운영 중인 경도 골프장 매각과 관련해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을 뿐 운영 수익은 매년 사십억 원에 이르고 있다며 솔직히 매각할 생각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골프장의 수익 구조 개선이 필요하다며 골프장을 민간에 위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양 사장은 또 경도 관광객들을 위해 국동항과 경도를 오가는 제이의 해상 케이블카 운행을 신중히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시작된 순천대 총장 선거 후보자 등록이 오늘 마감됐습니다. 첫 간선제로 치러질 이번 총장 선거에는 법학과 이금옥, 패션 디자인학과 김선화, 사회교육학과 이윤호, 사회체육학과 박진성, 행정학과 정순관, 산림자원학과 김준선, 화학공학과 문일식 교수 등 모두 일곱 명의 후보자 등록을 마쳤습니다. 공식 선거운동은 내일부터 시작되며 다음 달 중순 총장 후보자 합동연설과 공개 토론회 등을 거쳐 오는 유월 십일 총장 임용 후보자가 선정됩니다. 순천만 정원의 국가정원 지정을 앞두고 정원의 도시 청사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정원의 도시인 뉴질랜드의 크라이스트처치가 롤모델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정원 도시의 비결, 박민주 기자가 현지 취재했습니다.
뉴질랜드 남섬, 인구 이십팔만여 명의 크라이스트처치 중심부를 따라 흐르는 에이번강. 강변으로 숲과 정원이 끊임없이 펼쳐져 독특한 풍광을 연출합니다. 폭이 십 미터밖에 되지 않는 강은 오히려 정원과 이어져 크라이스트처치의 대표적인 랜드마크가 됐습니다.
Um, I love it. It's beautiful, especially the Avon River. It's probably the heart of Christchurch because it runs right through it, so it's very nice atmosphere.
에이번강 옆 보타닉 가든은 뉴질랜드 정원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곳. 철마다 새로운 꽃과 백오십 년 된 수령의 나무들이 어우러져 연간 백십만 명이 찾는 도심 속 시민들과 여행자들의 쉼터가 됐습니다. 백오십 년 전 유럽 정착민들이 만든 정원이지만 보는 정원에서 이제는 열린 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있는 겁니다.
백육십오 헥타의 해글리 공원은 도시의 허파 역할을 합니다. 생활과 스포츠가 결합된 오픈 스페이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크라이스트처치시는 지난 이천십일 년 지진 이후 시민들의 의견을 받아들여 더 많은 가든과 더 넓은 공원을 만들고 있습니다.
It attracts people to want to live there, um, raise children in that kind of environment. And it, the feeling, once you have that feeling, it flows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도시 전체의 삼분의 일이 공원이나 보호구역으로 지정되고 도시 안에 팔백 개가 넘는 정원이 있는 크라이스트처치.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리브컴 어워즈 대상 수상으로 갖게 된 정원의 도시 타이틀은 속도가 아닌 지속 가능한 정원 정책으로 가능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민주입니다.
올해 일 분기 광양항 물동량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크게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해양수산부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광양항에서 처리한 물동량은 오천구백육십오만 구천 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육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종류별로 보면 비컨테이너 화물이 오 점 팔 퍼센트 감소한 오천백이십구만 이천 톤, 컨테이너 화물은 칠 점 이 퍼센트 감소한 오십육만 티유를 기록했습니다. 국가정원 지정을 앞두고 있는 순천만 정원의 야간 개장이 다음 달부터 시작됩니다. 순천시는 본격적인 관람철을 맞아 다음 달 일 일부터 오는 팔월 말까지 순천만 정원의 운영 시간을 오후 여덟 시까지 연장합니다. 이번 연장 운영은 지난해보다 한 달 일찍 시작한 것이며 앞으로 달빛 걷기 체험과 주말 아고라 공연 등 다양한 문화체험 프로그램들도 함께 준비됩니다. 순천시는 오늘 국회의원회관에서 순천만의 아름다운 경관과 순수한 자연을 노래하는 여섯 곡의 노래 발표회를 가졌습니다. 오늘 발표회는 작사가 정준 씨와 프로젝트 그룹 더 브릿지의 가수 여섯 명의 노래 발표와 함께 순천만 정원 노래 홍보대사 위촉패도 수여됐습니다. 이번 국회 노래 발표에 이어 다음 달 이십구일 순천만 음악 힐링 열차 팸투어가 운영되며 순천만을 테마로 하는 노래를 만들 수 있도록 지원해준 영도구와 엠오유도 체결됐습니다. 빛가람 혁신도시로 이전한 공기업들의 해외 시장 진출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조현성 기자입니다.
한국전력이 아시아를 넘어 중남미 시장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전은 최근 대통령의 중남미 순방에 경제사절단으로 참여해 브라질과 칠레 등 네 개 나라와 일곱 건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원전 개발과 전력망 구축 등의 사업에 협력하자는 내용으로 중남미 시장 진출을 위한 교두보 확보 차원입니다.
일단 중남미 시장은 지금 어, 전력 수요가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전 시설도 많이 필요하고 또 송배전 시설도 상당히 노후화되어 있는데,
한전의 해외 시장 진출은 국내 전력 수요가 한계치에 달한 상황에서 피할 수 없는 선택입니다.
조환익 사장도 현재 칠 퍼센트 수준인 해외 매출의 비중을 이천이십 년까지 십오 퍼센트로 늘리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는 동남아시아와 아프리카 등에서 댐과 방조제를 건설하고 농촌을 개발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방으로 왔지만은 거꾸로 세계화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로 더욱 활발하게 진출할 계획입니다.
혁신도시 공기업들의 잇따른 해외 진출은 지역의 협력업체나 인재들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난 정부에서 추진된 자원외교에서 보듯이 무리한 투자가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점은 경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풍력발전 사업의 선도 기업, 멕시코 발전시장의 높은 진입 장벽을 극복, 발전설비 긴급 기술지원단 운영 등 한국.
엠비씨 뉴스 조현성입니다.
여수시와 순천시, 광양시, 고흥군 등 자치단체들은 오늘 강진아트홀에서 이원종 지역발전위원장이 참여한 가운데 전라남도 생활권 협의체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여수시는 국민에게 행복을, 지역에는 희망을 주는 호프 프로젝트를 실천하고 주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생활권 사업 발굴과 지원에 적극적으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여수시는 오는 이천십칠 년까지 오림동 진남체육공원에 팔십억 원의 예산을 들여 이 층 규모의 장애인 전용 국민체육센터를 건립할 계획입니다. 장애인 국민체육센터에는 체육관과 체력단련실 등 장애인 체육시설과 장애인 전용 휴게실과 목욕장 등이 들어서 장애인 복지 증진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광양시는 다음 달 십육 일 제칠 회 선샤인 광양만 가요제가 시청 앞 야외 공연장에서 열린다며 다음 달 팔 일까지 참가자를 모집하고 구 일 시청에서 예선을 갖기로 했습니다. 이번 선샤인 광양만 가요제에는 본선 진출자 열한 명의 열띤 경쟁과 함께 초대 가수 김수희, 소명, 이영재 등 축하 무대가 곁들여질 예정입니다. 예울마루는 개관 삼 주년을 맞아 오늘부터 칠 층 전시관과 야외 곳곳에 유명 작가 삼십여 명의 조각작품을 설치 전시하는 내 마음속의 상상 정원전을 열었습니다. 다음 달 십오 일에는 예울마루 대극장에서 미국 줄리어드 음대 강효 교수가 한국계 재학생을 중심으로 구성한 세종 솔로이스트 공연이 계획돼 있어 클래식 애호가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다음 달 이십이 일 순천만 동물영화제 개막을 앞두고 영화제 홍보대사 애니멀 프렌즈로 배우 윤현민과 전소민 씨를 위촉했습니다. 이들 애니멀 프렌즈 배우들은 영화제 공식 일정과 추천작 선정을 포함해 동물들과 함께하는 다양한 행사에 참여할 계획입니다.
지에스칼텍스는 오늘 여수시 소호동 사태 클럽하우스에서 지역 아동센터 십여 곳 어린이들이 참여하는 지에스칼텍스 희망에너지교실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희망에너지교실은 지에스칼텍스가 미래 세대의 주역이 될 여수 지역 어린이들의 꿈과 비전을 키워주기 위해 매년 펼쳐오고 있는 대표적인 사회공헌 활동으로 지난 오 년간 에너지교실에서 교육받은 어린이만 삼천여 명에 이릅니다. 지금까지 데스크 단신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광양시가 사회단체 보조금을 폐지하고 지방보조금으로 통합 관리합니다. 광양시는 보조사업의 책임성과 공공성 강화를 위해 사회단체 보조금을 폐지하고 지방보조금으로 통합 관리하는 내용의 조례안이 입법 예고 중에 있으며 다음 달 조례규칙 심의회를 거쳐 오는 유월 의회에 상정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이천십오 년 사회단체 보조금으로 공모 신청받았던 보조금은 이천십오 년 본 예산에 민간단체 법정 운영비와 민간 경상사업 보조로 각각 구분 편성됐습니다. 광양시는 이번 보조금 제도 개선으로 보조사업의 선정 단계부터 사후평가까지 책임성과 공공성이 한층 강화돼 건전하고 투명한 보조금 집행이 가능하게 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여수와 고흥 등 적조 우심 해역에 적조 방제 장비 보관 시설이 확충됩니다. 전남도는 적조 우심 해역인 여수와 고흥, 완도 등 세 곳에 오억 원씩을 투입할 예정입니다.